어, 토이 푸들이, 제가 알기로는 애플이 토이 푸들이라고 분양을 받았고요.
네네. 네. 작아요. 작은 편이긴 해요. 근데 이제,
한 6, 7kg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이 친구 6, 7kg 왔다 갔다 하고, <laughs> 엄청 작은 건 아닌 것 같아요.
크네. <laughs> 아, 작은 건 아니네.
네, 엄청 작은 편은 아닌데, 그러니까 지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엄마는 얘가 12살이라고 하는데, 제 기억으로는 얘가 이제 11살이 막 돼요.
네.
11월 되는데, 네, 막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11살이 맞다. 네네.
얘가 좀 천천히 좀 걸었으면 좋겠어요. 의욕이 아직도 나이를 많이 먹었는데 앞서서 막 앞으로 끌고 가요, 저를.
아, 끌고 가는 거?
네네, 그게 좀 심하고요.
아이, 뭐, 11살이면은 뭐,
천천히, 천천히라고 하면은 천천히 걷기도 해요. 근데 그거 잠깐이에요. 몇 초. 길어야 30초.
오케이. 제가 또 제일 자신 있어 하는 훈련이죠.
그리고 얘가 이상하게 옆으로 걷거든요, 항상.
네. 응? 옆으로요?
옆으로요.
땡기네, 옆으로. 근데 옆으로 걷는 건 안 나오네요, 사장님.
그러게요. 네, 왜 그러지, 오늘?
오늘은 왜 이렇게 산책을 잘해?
저도 이해를 못해서.
아, 그래요? 아, 근데 옆으로 좀 걷는다, 서서히.
네, 맞아요.
오, 걷네, 이렇게.
옆으로 당겨져요, 계속. 지금은 안 심한 거예요. 되게 심해요. 자, 가자.
아, 그러네. 근데 제가 봤을 땐 그 옆으로 걷는 게 이게 하네스잖아요. 하네스다.
하늘수가 뭐예요?
이거 지금 이 가슴줄이요.
네.
근데 가슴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당기면 이게 제한이 돼요. 목이 좀 캑캑대는데 옆에는 좀 당김이 좀 덜 할 수 있거든요.
네네. 그 마킹을 엄청 심하게 해요. 그러니까 시가 안 나와도 해요. 한 명을 쥐어 짜서 하더라고요.
지금 이 산책법은 보호자가 리더하는 산책이 아니고 반려견에 맞춘 산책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산책이 계속 당겨질 수밖에 없어요, 사실. 원래 산책은 보호자가 중심이 되어야 돼요. 지금 보면은 봐봐, 보호자님 전혀 안 보지. 산책은 보통 몇 분 해요, 보호자님?
때마다 다른데 한 번 나오면은 짧으면 20분, 길면은 막 1시간 정도는 해주는 것 같아요.
연속이요? 연속으로 아니면은 중간중간 쉬면서요?
연속으로 중간중간 쉬면서도 해요.
안 돼요.
안 돼요?
절대 안 돼요. 쉬는 타이밍이 없으면 산책 길어지면 애들 쓸개골 다 망가지거든요.
네.
우선은 지금은 없는데 쿠팡에 보호대 있어요.
네.
강아지 쓸개골 무릎 보호대.
네. 네.
병원에서 쓸개골 어디가 구체적으로 안 좋은지 확인하시고 그거 꼭 착용하세요.
네. 네.
산책 시에는.
네.
그럼 될 것 같고, 그리고 가슴줄 대신에 목줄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목줄, 목줄이요?
네네.
컥컥거리던데요?
컥컥거리지 않는 제가 산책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문제 내겠습니다. 진짜 간단해요. 도키즈는 근데 항상 맞출 수밖에 없는데, 제가 쓰지 말라고 한 줄과 쓰라고 한 줄을 이야기해 주세요. 쓰지 말라고 한 줄은 자동줄.
그 길게 늘어지는 줄, 자동줄, 이건 그냥 목줄이요.
그렇죠. 그리고 그렇죠. 쓰라고 한 건 목줄이죠.
네.
그리고 또 한 가지가 남았어요. 제가 쓰지 말라고 한 줄은 바로 그렇습니다.
가슴줄이요.
정답.
아,
가장 이제 독퀴즈 성공. 목줄로 이제 가슴줄은 약속하세요, 보호자님. 쓰지 않기로.
네.
쓰지 않기로 약속.
가슴줄은, 네.
이렇게 엄지로 이렇게 잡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 걸어주시고, 이 손 있죠? 반려견의 줄 잡는 손도 제 이제 좀 가슴 쪽에 이렇게 닿아서, 만약에 반려견이 산책을 할 때 당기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은 이 손을 이런 식으로 해서 줄을 짧게 잡아야 돼요.
아, 줄이 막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도록.
그렇죠. 반려견이 먼저 앞질러 가려고 해. 그럼 미리 줄을 더 짧게 잡고 살짝 텐션을 주는 거예요.
아,
가슴 쪽으로 쭉 당길 필요 없어요. 얘가 자극을 방금 느꼈죠? 그럼 돼요. 자, 그럼 어떻게 되냐? 이 축으로 방향을 전환해봐요. 전환되죠?
우와, 네, 네.
다시 전환. 이게 돼야 돼요. 그래서 다시 제가 전환을 그리고 이쪽으로 전환될 때 발로 해서 이렇게 전환을 해주면 되는데, 만약에 반대쪽으로 돌릴 거다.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이 줄은 똑같이 잡고 이런 식으로.
우와,
이해 가세요?
네.
땡기려면 멈추세요. 보호자님 산책 불편하다. 그럼 멈추는 거야. 멈추고, 그런데도 움직이면 아까처럼 저처럼 줄을 당기면 돼요.
네.
자, 얘가 나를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 지금 시험할 거야. 어떻게? 방향을 보호자님 지금 그렇죠. 한번 방향 전환 해보세요. 그렇지. 오케이. 오케이. 방향 전환 됐다. 오케이.
택배가 안 거리는 게 신기해요.
캐캐 안 거린 게 신기해요?
네네.
그거는 보호자님이 지금 훈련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항상 목줄 훈련해가지고 목줄 했다고 캐캐 계속거리면 산책 지금 잘못하신 거라고 항상 이야기하거든요.
네.
지금 잘하고 계신 거고 아이도 너무 잘 느끼고 있어요. 방향 전환도 지금 잘 되고 있고. 천천히. 오, 뭐야. 길게 했는데도 뭐야. 이겁니다. 자, 이 훈련에서 중요한 건요, 목줄에 대한 불편함을 느끼게 해줘야 돼요.
아,
그러면 이 불편함을 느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산책 중에는 불편함이 없어야 돼.
네.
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안 땡겼거든요, 오히려 더 평소보다.
네.
그러다 보니까 목줄 불편한 게 불편하니까 스스로 안 땡기는 환경을 보호자가 만들어줘야 돼요. 이해 가시죠?
네네.
이렇게 참여를 하니까 굉장히 좀 빠른 시간 내에 좀 아이를 더 알게 되고 금방 수정을 하는 것 같아요.
그쵸. 네.
<laughs> 다른 분도 이거 좀 가능하면 받을 수 있다면 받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강아지 방문 훈련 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. 이제 아래 독티 사이트 링크 편집자님 부탁드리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방문 훈련을 받으실 수 있고요. 예, 그 대신 이제 예약제로 운영된다라는 점, 또는 독퀴즈를 하면서 이렇게 만나는 보호자님만 이렇게 훈련이 가능하다라는 점만, 예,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번 화부터 독퀴즈 추가 상품이 있습니다. 바로 독티 강아지 방문 훈련 할인권 30%권을 드릴 거예요.
아, 감사합니다.
30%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. 훈련을 만약에 원하신다라고 하면. 가슴줄보다 일체형 목줄이 더 좋은가요?
어,
반려견마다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만약에 가슴줄을 사용하고 자동줄을 사용하는데 당기지도 않고 캑캑거리지도 않고 산책 너무 잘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일체형 목줄을 추천을 드리지 않겠지만, 내가 가슴줄을 사용함에 있어서 캑캑거리고 산책도 좀 오늘 친구처럼 이렇게 좀 막 한다라고 하면 목줄이 훨씬 좋지. 훨씬 안 땡길 거고. 보호자님 이거 솔직히 이야기해 주시면 되는데, 평소에 가슴줄 썼을 때보다, 그리고 오늘 목줄 쓰셨잖아요.
네, 네, 네.
목줄을 쓰고 나서 뭐 캑캑거린다든지 그런 반려견이 좀 불편한 게 뭐가 좀 덜했어요? 솔직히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.
솔직히 가슴줄을 하면은 얘가 여기가 꽉 잠기는 느낌이에요.
네. 맞아요. 압박돼요.
네, 압박돼서 오히려 얘 몸이 본인도 힘을 더 써요.
네.
이상한 곳 가려고 힘을 주고. 근데 고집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이제 목 쪽을 주다 보니까 얘가 지가 불편한 걸 알고 힘을 안 줘요. 굉장히 좀 리드하기가 편하달까요? 훨씬 나아요.
가슴줄이 과연 정말 편한 분도 있겠지만 정말 목줄보다 가슴줄이 무조건 편할까요? 다시 한번 내 반려견의 산책을 보면서 체크해보세요.